아, 히리릭! 아! 샤리릭 아니야. <laughs> 아, 갑자기 너무 부끄럽다. 이거 그만해야겠다. 진짜 그만해야겠다.
동산도 우리도 잘할 수 있게 도와주지.
탱크 먹을 수 있을까? 아! 아, 나에게 있어서 희망은 이제, 아, 개바임. 아, 정신을 못 차리겠어. 아니, 너무 센데요? 일단 재워버리고. 아, 이것도 까딱했으면 죽었겠다. 카밀이 있을 텐데요. 어딘가에 있을 텐데요, 카밀이.
짜잔.
<laughs> 우리 블리츠. 블리츠가 고맙다. 아, 확실히 좀 안 하는 챔피언에서 그런가 좀 빡세네. 어허허, 진짜 존나 아파요. 이거는 어떻게 해볼 문제가 아니야, 지금. 너무 규겨외야, 쟤. 일단 뭐 싸워보자, 열심히. 이거 용까지 가져갈 수 있나, 우리가? 근데 우리 사이드 가긴 좀 애매한데, 사이드 가면 져가지고 그냥 한타를 해야 되는데. 아, 근데 이거 되게 할만했던 것 같은데 그냥. 아, 근데 이것도 좀 살짝 많이 아깝다, 그쵸? 도망쳐요. 뭐지? 하면서 <laughs> 야, 이젠 할만한 것 같은데? 일단 도망치고. 아, 이게 왜? 오케이, 좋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체력만 그냥 늘려봐, 그냥. 체력이 곧 AP입니다, 지금. 아포 때문에. 자, 일단 텔 타긴 했어. 자, 일단 떼구르르르르.
아이씨. 자, 일단 마무리부터. 맞아라, 제발! 어! 오케이. <laughs> 바론, 그래. 바론 가자, 바론 가자. 바론이 맞는 것 같아. 아, 근데 괜찮으려나, 이거? 일단 빠르게 집 갔다가 라일라이 사고요. 아, 근데 그 작쇼 나오니까 챔피언이 좀 달라지긴 하는데? 그냥? 와, 완벽한. 아, 근데 나도 좀 때리기만 하면 되게 센 것 같은데, 그냥. 자, 떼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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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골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결국 이기면 되긴 하는데. 결국 이기면. <laughs> 백스가 약한 거야, 신지드가 단단한 거야, 이거? 이게 뭐예요? 아니, 백스 지금 딜하고 있지? 신지드한테. <laughs> 아니, 씨. 일단 바론은 먹자. 용도 1분 남았거든요? 야, 이거는 제가 뚫어버릴 기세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자, 일단 리콜.
뭐요?
<laughs> 일단 텔. 나 뭐 한 거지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상대 뭐야, 카밀 살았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, 나도 좀 딜이 세요, 그래도. 아, 좋습니다. 짝짝. <laughs> 자, 좋아요. 네, 이기면 장땡이야, 그냥. 나쁘지 않았어.
아니, 이게 안 맞아?
오늘 밤 잠에서 깨고 나면 사람들은 정말 많은 걸 잊어버리지.
1100원. 아, 이걸로 뭐가지? 닌탑 들면 좀 아쉬운가?
처치했습니다.
아, 닌탑 가면 좀 별로이려나? 아, 몰라! <laughs> 그리고 딜은 되게 세졌겠지?
하지만
AP 완전 빡세게 올렸으니까. 아, 이게 이속이 있어야 갱플이 나한테 Q 쏠 때 나도 Q를 넣는데 뭔가 좀 애매한데?
행운의 다섯 번째
아! 아, 맞은 거 개반데? 오씨. 아, 풀 너무 너무 쉽게 빠졌다. 아, 닌탑 살걸! 아, 왜 닌탑 사라고 안 했어요, 여러분? 아, 근데 이거 릴리아 W I까지도 좀 이해를 못하겠다. 너무.
제압되었습니다.
모든 걸 가능하게
아, 이해를 못하겠다 보기는 보다는 좀 살짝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, 스킬이? 뾰로롱 툭. 어잉? 어잉?
내면을 들여다보면
되었습니다.
야, 이거! 오케이. 아, 갱플 못 잡은 거 살짝 아쉬운데? 그리고 나 뭐 했지?
눈앞
저 방금 잘했어요, 여러분. 릴리아 두 번째 판 치고. 못했다고요?
꿈을 도와주지.
했다고요? 이거나 드세요. 뾰로롱 툭. 뾰로롱 툭. 데미지 몇이야, 이거? 중앙에 맞으면 465, 궁까지 합치면 진짜 핵 데미지인데? 왜 이렇게 약한 거 같지? 자식 봐라. 아, 야, 뭐야.
눈을 뜨면
갱플 no 귤이요. 갱플 no 귤. 하늘려! 떼굴떼굴 시작. 뾰로롱 뾰로롱 툭. 조졌다, 조졌다. 조졌다, 조졌다. 튀어, 튀어, 튀어.
사람들이 꿈을 쫓지 않아서야.
Q 뾰로롱 툭. 뾰로롱 툭. 도망쳐주고 뾰로롱 툭.
적을 처치.
히리릭. 아씨. <laughs> 떼굴떼굴.
Q! Good.
낮에도 보고
히릭. 떼굴떼굴. 뾰로롱 툭. 아, 그만해야겠다 이제. 응, 페이크 히릭. 똑같았고요. 아씨. 어? 맞았는데? 일단 궁 써봐. 어떻게 된겨? 이긴겨? 야, 바론가 그러면. 나이스. 풀릴 때 하나 둘 셋! 아, 뭐야, 타이밍 진짜 나쁘지 않았는데. 잠깐만. 야, 일단 재웠어. 히리릭. 이속으로 가지고 놀면서 뾰로롱 툭. 히리릭. 이속으로 가지고 놀면서 아, 히리릭! 아! 샤리릭 아니야. <laughs> 아, 갑자기 너무 부끄럽다. 이거 그만해야겠다. 진짜 그만해야겠다. 이제 여러분들이 해달라 해도 안 해줄 거임. 갱플 순삭 당하겠죠? 와우. 하나 피하니까 하나가 들어. 잠깐, 뭐야 이거. 뭐야?
일단 정해
재워 일단.
정말 많은 걸 잊어버렸어.
플래시. <laughs> 궁 잘 썼다. Good. Good, good. Good이요, good. 이제 더 이상 내가 필요 없구나. 와, 그 와중에 사일러스 풀코어 뽑긴 했네. 뭐 킬이 14kill이긴 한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일단 텔 탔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내가 릴리아로 게임 이기는 거 보니까 그냥 top은 그냥 운빨 기도인 것 같은데 아직도.
I like to. I like to love you every day.